안녕하세요. 신나는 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소세울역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소사본동이고요. 이 건물은 한 개동 5개 층 8세대, 주차는 자주식으로만 100% 가능한 현장이에요. 이 현장의 특징은 디딤돌이 가능한데요. 실입주금 3천만 원으로 입주 가능하고요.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이 타입은 지금 이 건물 중에 단 한 세대, 잔여 세대가 남은 타입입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고요. 전용만 69제곱미터에 실평수가 28평 정도 나와주고 있고요. 입주금이 3천만 원으로 입주가 가능한 엑기스 현장입니다. 소사초등학교, 한신시장 모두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스타필드나 성모병원도 차로 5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주변 인프라는 굉장히 잘 갖춰져 있어요. 일단은 내부 소개해드리러 가볼게요. 자, 이곳은 전실인데요. 전실 바닥이랑 벽면 타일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쵸?
이쁘네요.
테라조 타일로 깔끔한 색감으로 들어가 있고요. 신발장도 위아래 8개 장으로 허리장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손잡이가 있는 게 굉장히 좋은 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일괄소등 버튼 편리하게 이쪽에 위치해 있고요.
음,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있는데 이게 좀 넓이가 넓어요, 입구가.
넓어요.
그래서 이삿짐 날릴 때 굉장히 이거 안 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맞습니다.
위치 굉장히 좋고요. 거실 보여드릴게요. 자, 이곳은 거실이고요. 거실 폭도 한 4m 정도로 충분히 넓게 나와 있고요.
널찍하게 잘 나와 있어요.
그쵸. 양쪽의 벽도 양쪽 다 길쭉하게 잘 나와 있어가지고 약간 정사각 느낌의 좋은 거실입니다. 그리고 밖에도 여기가 지금 저층이거든요.
네.
2층이에요, 사실.
네.
근데 지금 앞에 건물이 낮기 때문에 view가 전혀 막히지가 않는다는 점 굉장한 장점이고요.
음, 네.
위에 시스템 에어컨 옵션 들어가 있고요. 벽면은 지금 wainscoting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쪽은 타일로 들어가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 재질이네요. 맞은편에 살짝 분리된 느낌의 주방이거든요.
오, 그러네. 완벽 분리돼 있네.
네, 대면형보다 분리형을 선호하거든요.
네.
근데 여기가 또 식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아일랜드까지 맞춤으로 들어가 있고요.
음,
아래쪽에 밥솥장 그리고 전자레인지장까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좀 요거 식탁등도 예쁘지 않나요?
예쁘게 돼 있네요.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주방인데 주방이 굉장히 조금 넓은 디귿자형이라서 활용도가 굉장히 좋아요.
수납 공간도 많네요.
맞아요. 그리고 환기창도 이쪽에 나와 있고요. 가스레인지가 또 화이트라서 너무 색감이 예쁜 것 같습니다.
그러네.
냉장고 자리 이쪽에 원하시는 공간 활용할 수 있게 장 따로 없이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요.
널찍하게 돼 있네.
네, 그리고 이쪽 공간에 세 번째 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자, 여기는 주방 바로 앞에 있는 세 번째 방이고요. 창문은 거실이랑 같은 방향으로 나와 있어요. 근데 살짝 다른 집보다 층고가 한 10cm 정도?
네.
좀 높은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높은 것 같죠?
사이즈가 좋아가지고 뭐 사람이 사용해도 좋고 옷방으로 사용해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여기 방 3개죠?
맞아요. 방 3개, 화장실 2개입니다. 자, 여기 두 번째 방.
아, 여기 두 번째 방인가요?
네, 중간 방이고요. 사이즈가 세 번째 방이랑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베란다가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 세탁실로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이거 미니 냉장고를 살짝 DP용으로 갖고 있는데 여기에 지금 워시타워 올리라고 이렇게 단차 시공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공간도 충분히 넓어가지고 활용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와, 좋네요. 실입주금 3천만 원?
맞아요.
디딤돌 대출도 가능하고.
네, 자, 그리고 여기가 진짜 하이라이트인데 메인 욕실 너무 좋거든요.
진짜 크네.
메인 욕실이 진짜 큰데 이 큼을 어떻게 담길 안에 부분 혹시 느껴지나요?
안 느껴집니다.
여기가 보통 이렇게 끝나잖아요.
그렇죠.
이마카 두 뼘 정도가 더 있어서 샤워가 굉장히 널널하게 가능한데 여기 지금 환기창이 또 있다는 게 주방에도 환기창이 있고 화장실에도 환기창이 두 개 다 있는 경우가 없거든요, 거의. 지금 완전 엑기스예요.
와. 자, 마지막 첫 번째 방인가요?
네, 첫 번째 방 안방이고요. 안방답게 창이 약간 거실창 축소 느낌으로 굉장히 길게 나 있습니다.
진짜 크네. 맞아요.
시스템 에어컨 옵션 들어가 있고요. 여기 단내림 시공되어 있는데 그 사이에 지금 라인 조명까지 깔끔하게 간접등 들어가 있어요.
네.
그리고 사이즈도 일단 너무 넓어요. 그쵸?
13자 정도 가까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안방다운 사이즈고, 문 높이를 보니까 확실히 층고가 높긴 하네요.
진짜 문이 엄청 기네.
문이 엄청 높아요. 자, 그리고 안방 욕실 보여드릴게요.
부부 욕실입니다.
네, 부부 욕실이고요. 여기는 뭐 샤워가 가능하긴 한데 워낙 메인 화장실이 좋아가지고 굳이 여기 샤워하진 않아도 될 것 같은데 벽에 타일이 왜 이렇게 예쁘죠?
네. 그죠? 여기서 할 필요 없지.
<laughs> 좀 이런 타일도 너무 좀 유니크하게 예쁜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디딤돌이 가능한 실입주 3천만 원, 소세울역 5분 거리 3룸 현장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요즘 입주금 3천으로 들어갈 수 있는 집이 많이 없거든요.
맞아요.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딤돌도 없어요.
맞아요.
신축은.
신축은 디딤돌을 허락을 잘 안 하죠. 여기는 엑기스 현장입니다.